오, 허니. 허니버터팁 한번 들어보겠니?
Listen!
인생에서 이거 알면 꿀이다 하는 인생 꿀팁, 허니버터 팁을 알려드립니다.
휴대폰 배터리 오래 쓰는 법에서부터 인생을 어떻게 살면 좋을지까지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주제는 사연으로 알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무 살이 두 달밖에 남지 않아 슬픈 평범한 남학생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자랑하는 건 아닌데요. 저는 제 얼굴이 못생겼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사람들한테 야, 너 진짜 못생겼다. 오징어 보는 줄 알았어. <laughs> 이런 소리를 들을 얼굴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항상 뭘 할 때면 못생겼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뭘 할 때냐고요? 바로 사진 찍을 때입니다. 사진. 아, 그놈의 사진. 사진만 찍으면 제가 봐도 진짜 못생기게 나오더라고요. 남는 건 사진뿐이라는 말도 있고 요즘엔 사람들이 놀러갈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사진을 많이 찍잖아요. 그때마다 저는 오징어 한 마리가 된답니다. 그리고 제가 나오는 사진뿐만 아니라 제가 찍는 사진도 못 나오더라고요. 이거 제 손이 문제인 건가요? 하, 나중에 커서 사진첩 보면 한숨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정말 사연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laughs> 사연 주인공님이 굉장히 귀여운 고민을 가지고 계시네요.
저는 살짝 공감이 가네요. 제가 며칠 전에 헤어스타일에 변화를 줘서 페이스북에 셀카를 올렸거든요.
네.
그런데 친구가 사진을 보더니 머리가 오니기리 같다는 거예요. 아이, 그거 나름 되게 잘 나왔다고 해서 올린 건데.
아, 오니길이요?
네.
그 뭐지? 통통한 삼각김밥 말하는 거 맞죠?
네네, 오니기리와 규동할 때 그거요.
아,
제가, 제 머리가 진짜 예솔 씨가 보기에도 좀 오니기리 같아요?
음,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laughs> 어, 장난이고요. 아니에요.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아, 예. 큰 위안이 됩니다. 네.
네.
오늘 꿀팁을 듣고 멋지게 사진 찍는 법을 배워서 다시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꿀팁이 바로 사진을 예쁘게 찍는 꿀팁인데요. 이제 뭐 중간고사도 끝났겠다. 겨울도 오겠다. 그러면 그 전에 단풍놀이를 즐기러 놀러가는 유니스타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사진을 찍으면서 추억도 남기고 멋진 인생샷 한 장 정도는 남기는 게 좋겠죠?
그렇습니다. 저처럼 사진만 찍으면 오징어처럼 나오는 분들도 귀 쫑긋 해서 들어주세요.
네? 사, 사진만 찍으면요?
아, 그냥 넘어가죠.
<laughs> 네.
아, 그럼 첫 번째 꿀팁 얼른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동우 씨처럼 셀카만 찍으면 이상하게 나오시는 분들. 일단 먼저 셀카를 찍을 때 중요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생각해보면은 일단 조명, 그리고 또 각도, 피부도 중요하겠죠?
네. 그쵸.
아니면 그냥 얼굴이 원래부터 잘생겨야 되는 걸 수도 있어요.
네, 그게 정답일 수도 있어요.
<laughs> 슬프네요.
<laughs> 하지만 그러지 맙시다. 일단 셀카를 엄청 많이 많이 찍어봐야 해요.
음,
여러 가지 각도와 표정, 그렇게 한 백 장, 수백 장 찍다 보면 자신이 잘 나오는 포즈나 각도를 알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정면으로 찍는 것보다는 휴대폰을 위로 들고 위에서 아래로 얼굴을 겨냥하면서 더 예쁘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비육일이, 캔디캠, 카메라 삼백육십 등 예쁜 필터 카메라가 많으니까 그 어플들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도 있답니다.
음, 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맨날 기본 카메라로 찍었었는데 일단 필터 카메라부터 다운받아야겠네요. 그런데 예솔씨, 제가 얼굴이 약간 비대칭이라서 그런지 셀카를 찍으면 가끔씩 왼쪽 오른쪽 얼굴이 너무 달라 보여요. 이럴 땐 방법이 있나요?
아, 뭐 어떡하긴요. 그럴 땐 그냥 한쪽 얼굴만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셀카를 찍을 때 얼굴 전체가 나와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확 버려야 돼요. 절반만 찍는다든지 얼굴의 일부만 찍는 것도 독특하면서 색다른 느낌을 준답니다.
음, 틀린 말은 아니네요. 저는 항상 사진 찍으면 얼굴이 무조건 다 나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뭐 나름의 고정관념이라고 했을 수 있겠네요.
네, 고정관념은 이제 버리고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해보면서 여러 장 찍어보세요. 뭐 그렇게 수백 장 찍다 보면 잘 나온 사진 한 장쯤은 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나저나 동우씨, 셀카뿐만이 아니라 전신 사진을 찍을 때 꿀팁 같은 거 아는 거 있나요?
그건 조금 알죠, 제가. 카메라 밑에서 위로 올려보면서 찍으면 됩니다. 저의 시선은 그렇게 되면 카메라를 내려보고 있는 것처럼 나오겠죠?
네.
그럼 정면에서 찍는 것보다 훨씬 길어 보인대요. 사실 전신 사진은 이런, 이런 특징 때문에 찍어주는 사람이 센스가 좀 있어야 돼. 시, 센스가 좀 있어야 돼요.
맞습니다. 뭐 그리고 전신 사진이라고 항상 일어서서 찍어야 한다는 고정관념도 버리셔야 합니다.
음? 그럼 안 일어나고 있으면 뭐예요? 전신 사진인데?
에이, 동우씨, 전신 사진이라고 항상 일어나 있는 게 아니라 전신이 나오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앉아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번 찍어보세요.
앉아서?
네.
그냥 바닥에 앉아서요?
아니, 뭐 의자에 앉아서 사진을 찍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다리가 길어 보이게 나옵니다.
음.
일단 카메라는 밑에서 위로 찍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요. 이렇게 찍으면 자연스럽게 다리는 앞쪽으로, 몸은 뒤쪽으로 가게 돼서 다리가 더욱 길어 보이고 얼굴과 상체는 더 작아 보일 수 있어요. 몰랐죠?
아, 그럴 수가 있네.
네.
저는 사진 찍을 때 정말 단순하고 또 한 방법으로만 사진을 찍는 편인데, 아, 굉장히 방법이 많네요.
그렇습니다. 이런저런 고정관념 다 버리고 여러 가지 다 시도해보세요.
그래야겠어요.
네, 그럼 여기서 한번 잠깐 쉬어갈까요? 잔잔한 가을에 어울리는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규현의 밀리언 조각.
아, 규현 씨 목소리 너무 좋은데요? 와, 진짜 이 딱 선선한 가을 날씨에 딱 어울리는 그런 노래 같아요.
아, 맞습니다. 딱 단풍나무가 예쁘게 핀 거리를 지나가면서 이 노래 한번 딱 틀어주면 너무 낭만적일 것 같지 않나요?
끝났다.
<laughs>
애인이랑 함께 들으면은 진짜 낭만적일 것 같대요. 저는 왠지 혼자 걸으면서 들으면 마음 한구석이 씁쓸할 것 같네요. 눈물이 막 나고 막. 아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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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우 씨 힘냅시다. 화이팅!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이런 적은 많으니까요.
네. <laughs> 이제 적응할 때도 됐잖아요.
<laughs> 그렇죠. 언젠가 끝나야 될 것을. 이번 주에 시가, 시험이 끝난 기념으로 이제 남자애들과 놀러 가기로 했는데 뭔가 독특한 사진을 찍고 싶은데 방법이 있을까요?
음, 근데 일단 단풍나무 앞에서 그냥 찍어도 정말 예쁜 사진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음,
남들과는 다른 독특한 사진을 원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동우 씨, 그럼 드론샷 한번 찍는 건 어때요?
드론이요? 많이는 들어봤는데 한번 사진 찍으려고 드론은 너무 비싼데요?
그렇죠. 진짜 드론이 있으면 좋겠지만 우리에겐 비싼 드론은 무리겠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릴 드론샷은 드론샷이지만 비싼 드론은 필요가 없어요.
어.
다만 헬륨 풍선 하나와 낚싯줄만 있으면 된답니다. 헬륨 풍선에 스마트폰을 고정시켜서 달아놓고 낚싯줄을 연결해서 하늘에 풍선을 띄운 다음에 리모컨이나 타이머 기능을 이용해서 사진을 딱 찍으면 그럴듯한 사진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아, 풍선으로. 아, 그렇게 드론샷 느낌을 내면은, 아, 똑똑한데요?
<laughs>
근데 <laughs> 그거 찍다가 핸드폰 떨어뜨리면 진짜 큰일 나니까, 네, 단단히 고정시키거나 아니면 뭐 약정이 다 끝나가는 핸드폰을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망하죠. 네, 그건 그렇네요. 멋진 인생샷 하나 건지려다가 핸드폰 막 다 부수고, <laughs> 어, 뭐 그것도 나름 추억이 되긴 하겠는데요.
<laughs> 추억이요. 그거는 <laughs> 트라우마죠, 트라우마.
아, 그렇죠. 에이, 그런 멋진 풍경 앞에서 친구들이랑 엽사 찍으면서 잊지 못할 사진 하나 건지고 와요.
음.
친구들과 함께 엽사 찍는 것도 굉장히 웃기더라고요.
안 그래도 이번에 엽사를 위해서 특별히 제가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평범한 엽사는 이제 많이 보였고 많이 찍어봤기에 좀 다른 걸 시도해보려고 하는데요. 예솔씨, 인셉션 셀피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인셉션 셀피요? 전 처음 들어봤는데.
식상한 엽사는 이리 비켜!
네.
인셉션 셀피는 <laughs> 미국에서 한창 유행하는 사진 찍는 방법인데요.
네.
우선 동상이나 동물의 얼굴을 클로즈업해서 찍은 다음 클로즈업 샷을 얼굴에 잘 갖다 대고 혼연일체가 되어서 다시 사진을 찍는 방법입니다.
아, 제가 페이스북에서 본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내 사진이 아니라 뭐 다른 동물이나 동상의 일부를 클로즈업해서 내 얼굴에 갖다 대고 찍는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어,
뭐 예를 들면 뭐 코끼리 눈 쪽을 클로즈업해서 찍어서 제 얼굴 위에 갖다 대면 재밌지 않을까요? 네, 색다를 것 같아요.
웃기죠? 네, 상상하니까 정말 웃긴데요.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어, 그러면 우리 서로 이제 찍고 공유하는 걸로.
아, 그건 좀 생각 좀 해보고요.
아, 아 튕기시네.
이번 주 꿀팁은 사진 찍는 법에 대한 꿀팁을 전해드렸는데요. 유니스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랄게요.
네, 특히나 사진 고자 소리 듣고 있는 저에게는 굉장히 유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에 친구들이랑 놀러가면 꿀팁 내용을 생각하면서 멋진 사진 많이 찍어와야겠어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실용적이고 재미있는 주제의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별의 왜 모르니 들으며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허니버터팁의 아나운서 차예솔, 제작 유진경,
박동우, 카메라 이다영, 편집.
편집의 이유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 언제나 도전하는 여기는 UNISTATION입니다.